자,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자. 얘들아, 일어나자. 일어나, 일어나. 너네 졸린 거 다 알아. 피곤하겠지. 그래서 내가 또 너희를 위해서 스트레칭 어제 밤새도록 연구해서 준비했어. 자, 만세, 만세. 자, 만세. 따라해. 천장에 손이 닿을 정도로. 자, 만세, 만세, 만세. 잘한다, 잘한다. 좋아, 좋아. 이 기세를 살려서 다 일어나, 다 일어나. 자, 그래, 일어나. 그래, 여기서부터. 자, 허리 돌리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니야, 그렇게 돌리는 게 아니야. 이리 와, 이리 와. 아, 오늘은 좀 새로 보이는 친구들이 있네. 얼굴들이 좀 있어. 지금까지 문과나 이과 친구들을 위한 수업을 했다면 쌤이 우리 예체능 친구들을 또 빼놓을 수 없지. 오늘은 중앙대학교의 실기 전형으로 지원하는 친구들을 위한 수업이야. 중앙대학교가 예체능으로도 정말 유명한 학교인 거 알지? 중대 연영과 어디 가서 빠지지 않잖아. 하정우 선배님, 소녀시대 수영 선배님, 여진구 선배님, 강하늘 선배님. 믿거나 말거나 쌤도 한때 뮤지컬 연기에 꿈이 있었거든. 선생님 말 한번 들어볼래? 실기 전형의 모든 것을 알려줄게. 가보자고. 우선 2023학년도 실기, 실적 위주의 전형은 모집 규모가 어떻게 조정됐는지부터 알아볼까? 첫 시간에 봤던 모집 요강이랑 요거는 2023 중앙대학교 입학 전형 기본 계획이야. 항상 그렇듯이 여기에 모든 정보가 다 들어있어. 같이 보자. 여기 보면 수시, 실기, 실적 위주 전형으로는 작년과 비슷하게 전체 모집 인원의 8%인 404명을 선발해. 정시에서 수능 위주의 전형은 작년보다 9.3%포인트 증가했고 실기 실적 위주 전형은 0.2%포인트 감소한 걸 알 수 있지. 모집 규모가 어떻게 변경됐는지에 따라 경쟁률도 바뀌니까 모집 규모도 이렇게 한 번씩 체크해봐야 돼. 그리고 실기 전형에서 작년이랑 달라진 부분이 몇 가지 있어. 미술학부와 글로벌 예술학부, 글로벌 예술학부 하면 실용음악, 게임 컨텐츠, 애니메이션 이런 거. 이게 단계별 전형을 폐지했네. 그리고 글로벌 예술학부, 특히 TV 방송연예에서 1단계가 실기고사로 바뀌었어. TV 방송연예 전공에 지원할 친구들은 이 점 주의해서 준비해야겠다. 그렇지? 체육단체 특기형은 지원 자격을 확대하면서 다단계 전형으로 변경됐어. 이제 큰 변경 사항들 우리 알아봤으니까 하나하나 차근차근 파헤쳐보자. 수시에서 실기, 실적 위주는 실기형 전형과 특기형 전형 두 개로 나뉘어. 실기형은 실기 플러스 학생부를 통해서 평가되고 356명을 뽑아. 그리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되지 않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예외로 공연 영상 창작학부의 문예창작, 사진 전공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되니까 여기에 지원할 예정인 친구들은 수능 최저학력도 충족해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하고 준비해. 자, 다음으로 특기형은 48명을 선발하고 수상 실적과 적성 실기가 기본으로 평가되고 체육 특기생에 한해서는 학생부도 평가 요소에 들어가니까 참고하고, 그리고 실기형, 특기형 모두 모집 단위별로 평가되는 요소의 비율이 다르니까 자세한 사항은 모집 요강을 꼭 참고하도록 합시다. 정시에서 수능 위주 유형의 실기형과 실기 실적 위주 유형의 실기형은 순서대로 142명, 145명을 선발하고 실기와 수능 점수가 평가 요소야. 지금 여기 앞에 칠판 보면서 자기가 해당하는 모집 단위는 어떤 비율로 평가되는지 확인해봐 한번. 이 실기형 전형은 실기 중심의 예체능 인재를 선발하는 전형이야. 예체능은 특정 능력이 출중한 학생들을 뽑는 거니까 실기가 무조건적으로 평가 요소에 포함되겠지? 여기 보면 선발 단계는 어떻게 되는지, 학생부 실기는 어떤 비율로 평가되는지 다 나와 있어. 여기 제일 앞에 앉아있는 친구는 어디 지원할 거야? 공간연출 멋있네. 우리 공간연출을 예로 한번 다 같이 볼까? 공간연출은 1단계, 2단계로 나뉘어져 있는데 학생부 20%, 거기서 교과가 17%, 비교과 출결이 3%고 나머지 80%가 1단계 실기로 평가되네. 그렇게 1단계에서 5배수의 학생을 뽑고 나면 2단계는 1단계 성적 70%, 2단계 실기 30%의 비율로 평가해서 최종 합격자가 선발되는 거야. 자, 다음은 특기 중심의 예체능 인재를 선발하는 실기 실적 유형의 특기형 전형이야. 연기, 문학, 체육, 체육에는 단체와 개인 이렇게 네 가지 유형이 있는데 각각 지원 자격이 세세하게 적혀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고 내가 특기형 전형에 해당되는지 한번 확인해봐. 국내외에서 공인된 영화, TV, CF 등 기타 매체에서 연기자로 활동한 경력자나 수상자, 국가대표 선수 등등 특출난 특기가 있는 사람을 선발하는 전형이야. 특기형 전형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지만 학교생활 기록부와 수상 실적, 적성 실기의 평가 요소가 있고 그 비율이 다 다르니까 주의해서 봐야 돼. 얘들아, 잘 따라오고 있지? 쌤 혼자 수업하는 거 아니지? 응? 얘들아, 거기 있니? 집중하고 수시가 아니라 정시로 지원하는 친구들도 있을 테니까 이번에는 정시의 실기형 전형을 같이 봐보자. 자, 수능 위주의 예체능 인재를 선발하는 정시의 수능 실기형 전형은 가, 나군에서 선발해. 가군, 나군, 다군 하나씩만 지원할 수 있으니까 내가 지원하는 학과나 학부가 어느 군에 해당하는지 잘 확인해야 되는 거 알지? 디자인 학부 전체는 가군에서 선발하고 스포츠과학부의 생활 레저 스포츠, 스포츠 산업과 공연 영상 창작학부의 문예창작 공간 연출 전공은 나군에서 선발해. 그리고 대학 수학 능력시험 성적 반영 방법도 따로 있어.
그리고 모집 단위별로 대학 수학능력시험 영역별 반영 비율도 달라. 내가 잘하는 과목의 반영 비율이 높은 게 나한테도 유리할 테니까 이것도 한번 확인해봐. 정시에서도 수능 위주가 아닌 실기 실적 위주 전형인 실기형 전형도 있어. 가군에서 미술학부와 전통예술학부의 음악예술을 뽑고 나군에서 공연영상창작학부의 연극, 연출기획과 음악학부를 뽑아. 이것도 앞서 말한 수능 위주 전형처럼 전형별로 반영 비율도 다르고 성적 반영 방법도 대학 수능 능력 시험 영역별 반영 비율도 모두 다르니까 자기가 지원하는 과에 대한 정보는 스스로 잘 찾아보는 걸로 하자. 꼼꼼하게. 모르는 게 있으면 언제든지 쌤한테 얘기해. 쌤이 도와줄게. 응? 아, 푸앙아, 쌤이 딴 얘기는 수업 시간 말고 쉬는 시간에 하자고 했잖아. 이따 진도 다 나가고 쉬는 시간에 얘기해 줄게. 알았지? 할 얘기 많아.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수시에서의 실기 전형, 정시에서의 실기 전형에 대해서 우리 기본적인 정보를 알아봤으니까 이제 너네가 궁금한 건 뭐야? 실기를 어떻게 보는지, 언제 보는지 같이 실질적으로 실기랑 관련된 이야기들이 궁금하지? 같이 한번 보자. 근데 모집 단위별로 실기 내용이 다 다르니까 다 보지는 못할 것 같고 대표적으로 몇 개만 같이 보자. 쌤은 항상 모집 요강이나 이 전형 기본 계획을 읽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니까 너네가 너네 해당하는 과나 전형에 대한 정보를 쌤이 읽어주는 것처럼 직접 찾아보면 돼. 모르겠으면 언제든지 물어보고 학생들의 이 자발적인 학습을 도와주는 이 정중앙, 진짜 1타 강사 그 자체다. 그치? <laughs> 너네가 너무 지루해하는 것 같아가지고 좀 쌤이 노력 좀 해봤어. 어때? 이거 바로 무대 서면 될 것 같아? 준비된 연기자 같아? 알았어. 알겠어, 알겠어. <laughs> 얘들아, 수시 모집 실기형 전형의 <laughs> 예술대학 공연 영상 창작학부 연극 뮤지컬 연기를 한번 보자. 수시 모집 요강 63쪽을 보면 실기고사 일정이 나와 있어. 뮤지컬 연기 전공은 1단계는 비대면으로 동영상을 업로드하게 되어 있고 최종 실기고사는 10월 30일 일요일에 치러질 예정이야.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면 1단계는 비대면 실기 100%, 2단계는 교과 17%에 비교과 출결 3%, 그리고 2단계 실기 80%로 평가되는 걸 알 수 있네. 오, 실기의 비중이 정말 크지? 자, 65쪽을 보면 실기고사 과제가 나와 있어. 뮤지컬 연기 전공의 1단계 실기고사 과제는 뮤지컬 가창 연기야. 비대면 동영상 평가라서 수험생이 직접 영상을 촬영하고 온라인으로 업로드하는 방식이야. MR은 사용이 불가하고 총 2분 이내로 만들면 되는데 학과에서 제시하는 주제에 대해서 30초 이내로 너네가 자유롭게 응답하고 1분 30초 이내로 뮤지컬 가창 연기를 준비하면 돼.
영상 촬영 관련한 안내사항은 9월 초에 입학처 홈페이지를 통해서 공지될 거야. 영상을 찍는 방법과 찍을 때 유의사항들이 적혀있을 예정이니까 꼭 확인하고 그거에 맞춰서 제출해야 돼. 꼭. 그리고 그렇게 1단계에서 합격하면 2단계에 지정곡 가창이랑 자유곡 가창 연기가 남아있어. 학교에서 지정한 뮤지컬 노래 중에 한 곡의 악보를 시험 당일날 나눠줄 건데 그걸 받아서 주어진 시간 내에 연습하고 발표하는 거야. 그리고 자유곡 가창 연기는 직접 준비한 트랙의 MR을 USB에 담아와서 발표하면 돼. 지정곡, 자유곡 두 개 합쳐서 총 5분 이내로 진행된다. 자, 어때요 여러분? 다 이해됐나요? 응? 정리해보자면 모집 요강과 입학 전형 기본 계획에 나와 있는 이 전형 방법, 전형 일정, 실기고사 과제 등을 확인하면 되고 자세한 공지는 입학처 홈페이지에 차례로 업로드 된다는 거죠. 참 쉽죠? 얘들아, 이번에는 뭐일 것 같아? 어? 뭐? 야, 아 진짜 이렇게 멋진 서커스가 또 어딨어. 또 그러지 말고 좀. 자, 얘들아, 체육대학 스포츠과학부의 정시 모집 실기고사 과제를 한번 같이 보자. 웃겨도 잠 좀 깨고 같이 보자. 응? 기본계획 77쪽 펴봐. 실기고사 과제는 총 3가지야. 100m 달리기, medicine ball 던지기, 제자리 멀리뛰기. 이 세 가지가 34%, 33%, 33%의 비율로 채점되는 거야. 실기고사에 지장이 없는 간편한 복장을 착용하고 실내 체육관 전용 운동화를 지참해야 돼. 실기고사를 보는 날 입을 복장과 신발로 매번 연습을 하면 좀 익숙해져서 좋겠지? 자, 100m 달리기는 출발 시 스타트 준비 상태에서 신호자의 신호에 따라 출발해야 되고 결승선에 가슴이 통과한 시점을 본인 기록으로 기록한대. 달리기는 한 회 측정한 기록을 하니까 기회는 딱 한 번뿐이야. 아, 그리고 100m 달리기에서는 스파이크화 착용을 허용한대. 우리 스파이크화가 더 편한 친구들은 참고하자. 그리고 medicine ball 던지기는 제자리에 선 자세로 양발을 지면에 붙이고 진행 요원의 지시에 따라서 10초 이내에 던져야 돼. 이거는 기회가 총 2번 주어지고 그 중에서 더 좋은 기록을 점수화하는 거야. 남자는 3km, 여자는 2km의 medicine ball을 사용할 거니까 연습할 때 참고해서 연습하자. 자, 마지막으로 제자리 멀리뛰기인데 자동 측정 장비로 측정하고 도약 후 최종적으로 몸이 닿은 부분의 기록을 측정해. 그리고 최종 착지 지점에서 좌우에 설치된 측정 센서의 측후방으로 몸이 나가거나 퇴장할 경우에는 파울 처리되니까 주의하자. 제자리 멀리뛰기도 기회는 2번. 자, 기록마다 채점표가 따로 있으니까 연습할 때 참고해서 너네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성적을 낼 수 있게 해봐. 그러면 쌤도 이만 제자리 멀리뛰기로 나가볼게. 자, 하나, 둘, 셋. <laughs> 중앙대학교 특강 네 번째 시간, 오늘은 실기 전형에 대해서 파헤쳐봤는데 어때? 너네들 다 잘 찾아서 지원할 수 있겠지? 일단 집에 가서 너네한테 해당되는 전공과 전형에 대해서 찾아보려면 모집 요강 입학 전형 기본 계획을 준비해놓고 시작해. 이렇게. 짠! 정시 준비하는 친구들은 9월에 나올 정시 모집 요강도 꼭 확인하고, 무엇보다 꼭 확인해야 되는 거는 시험 보기 전에 발표되는 수험생 유의사항이야. 수험생 유의사항에 시간, 장소, 복장, 유의사항 등 실기 세부 내용이 다 들어가니까 대충 넘어가면 절대 안 된다. 너네가 올해 중앙대학교 입시라는 엄청난 요리를 하는데 요리를 너네 막 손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잖아. 재료가 없으면 요리는 아예 시작도 할 수 없겠지? 자, 여기서 재료는 너네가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 실력이야. 꼼꼼히 준비해서 내가 뭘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잘 알아보고 이 레시피대로 그대로만 준비하면 돼. 알겠지? 이게 뭐라고? 재료들. 이건 후추, 이건 소금. 어? 뿌려줘, 뿌려줘. 이렇게 팍팍팍. 아, 오늘 왜 이렇게 힘들지? 어? <laughs> 진짜 힘드네? 너네 내가 재밌게 해준다고 쇼를 너무 많이 했나 봐. 공부하느라 바빠서 우리 웃을 일도 없을 텐데 쌤이라도 보고 많이 웃으라고 내가 희생 좀 했다. 응? 얘들아, 이제 정말 얼마 안 남았다. 지금까지 고생한 거 조금만 더 고생해서 좋은 결실 맺어서 쌤 후배로 중앙대 입학해서 후련하게 놀자. 어? 쌤이 맨날 밥 사줄게. 공부하는 친구들도 우리 예체능하는 친구들도 경중을 따질 수 없이 모두들 너무너무너무 고생이 많아. 근데 너네들 지금까지 잘해왔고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잘할 거야. 그러니까 가끔 무너지고 뭐 넘어져도 실망하지 말고 씩씩하게 다시 일어나서 또 한 번 도전하자. 얘들아, 모든 일에는 분명히 끝이 있어. 지금 너무너무 힘들어도 너네가 중앙대학교에 멋지게 딱 입학해서 행복하게 웃는 날이 올 거야. 야, 쌤이 진지한 얘기 하는데 누가 하품해 또.